찌푸리지 마라.
팬미팅 아니야 오늘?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넌 구독하는 게 더 예뻐.
엔조이는 다 예뻐.
맞아. 엔조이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커플 민뚜. 아니, 오늘 먹을 음식은 대체 어떤 건가요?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오늘따라 더 땡기는 바로 그 음식.
사실 오늘이 아니라 맨날 맨날 땡기는 바로 그 음식! 당치땡의 두준두준 세트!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짠!
Oh my God!
이게 무슨 일이야?
엔조이 커플의 윤두준이 왔다!
어머, 옆에 못 쳐다보겠어. 되게 가까워 지금.
엔조잉 여러분들, 당신은 치킨이 땡긴다의 모델 하이라이트 윤두준입니다.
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옛날 스타일의
두준두준 이게 내 맘이 두준두준.
야, 동년배다 보니까.
네, 우리 동갑이에요, 셋이.
두준아, 말 놓자.
아, 막 편하게 해.
근데 먹방으로 워낙 유명하시잖아요.
유명하진 않고.
아유, 진짜 맛있게 잘 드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감사합니다.
레전드죠, 레전드 진짜.
이 당치땡에서 신메뉴 두준두준 세트가 나왔다고 해서 로제 퐁듀 치킨 그리고 씩씩 멘보샤 이렇게가 세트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서 저희가 두준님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준이랑 두준두준 세트를 먹을 생각하니 심장이 벌써 두준두준한데 두준이는 심장이 어때요 지금?
아, 너무 두준두준해요. 아, 이거 해야 되나 또?
너무 좋아.
아유, 입가심부터. 와, <laughs> 잘하신다.
우와, 거짓말.
윤두준을 위하여.
위하여.
<laughs>
되게 기분이 좋네요.
네, 맞아요. 일단 지금 이게 식으니까
아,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하나씩
예.
빨리 먼저 먹어야 되니까.
먹고 시작을 해볼게요.
네.
크리스피 치킨을 이 로제 소스에 보보
색깔 이쁘다.
오.
여기에 풍덩 찍어서 먹는 거예요. 다리가 두 개인데.
아, 두 분 드세요.
싫어요.
진짜 나,
내가 양보할 거야.
야!
우리 두준이 두 개 다 먹어.
야!
<gasps> 우와, 소스 색깔 봐요. 우와, 소스 진짜 맛있다.
무슨 맛이에요?
약간 투움바 소스 맛 나면서 매콤하고 되게 맛있어요.
툼바.
오, 로제 소스가 워낙 인기가 많잖아요.
유행이죠.
네, 약간 그런 느낌. 이어서 바로 두준님 가겠습니다. <laughs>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빠라밤 빰빰빠라밤.
다리를 먹어주세요.
다리에, 예.
네, 그거 영상 유명하잖아요. 다리 드시는 거.
아.
치킨 모델은 다르다.
와, 이 정도 해야 하는구나.
아, 소리 진짜 잘 낸다.
첫 끼여가지고.
와, 찐 역시.
와, 저희도요, 저희도요. 아, 근데 진짜 다리가 크다. <laughs> 와, 진짜 맛있죠?
와, 너무 좋아.
너무 맛있게 드시네.
저는 소스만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멘보샤는 이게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두준두준이 해주는 거 먹고 싶어요.
아, 네. 재료가 없어요.
<laughs> 잠깐만. 하나, 둘, 셋, 짠!
야.
내가 준비해왔지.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게 hot sauce seasoning이고요. Honey butter seasoning인데 그냥 넣어서 흔들어 드시면 돼요.
네. 그렇게.
Every day I show, show, every day I show, show. I'm sorry, 제발 내게 다시 돌아와 줄래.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네. 우와, 두준님이 이렇게 비벼줘서 완전 잘 비벼줬어요, 진짜로.
네.
빵이 있고 그 안에 새우가.
새우.
와. 진짜 오동통해, 새우가. 돌격!
아니 새우가 와, 이 꽉 차 있어요. 큰 새우가. 느끼할 줄 알았는데 이 소스랑 잘 어울려요, 진짜로.
자, 그러면 두준이 갑시다.
저도 보면 허니버터.
진짜 맛있어요, 허니버터. 와, 자장가다, 자장가야.
광고 촬영할 때 이 제품 못 먹어봤거든요.
아 진짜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되게 맛있다.
와, 진짜 안에 새우가 엄청 큰 게 있어. 완전 탱탱해요. 한 입 베어 먹는데 그냥 꽉 차.
맞아요.
그래도 돼요.
아, 이거를 여기 소스 찍으면 진짜 맛있겠다.
오, 맞아.
Oh my god! 이런 쩝쩝 박사!
그럼 우리 같이 찍어서 푹 찍어서 먹어봅시다.
네.
푹 찍어서.
너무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우리가 이거 한 번도 안 했다고? 이렇게 소리가 좋은데?
그러니까 저희 짠 한번 할까요?
와, 짜잔.
짠.
<laughs> 제가 이거를 실제로 먹어봤는데 간장치킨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마리를 추가를 했어요.
아우, 잘하신다. 너무 잘하신다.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 그 민수 그 얘기를 난 너무 하고 싶은데 지금.
아, 약간 두준님은 제 약간 은인이에요.
네.
약간 강심장에서 두준님이 빅뱅 다큐.
네.
아, 돈가스.
네, 그거 보고 집에서 돈가스 먹다가 감명받아가지고 그때부터 해봐야겠다.
나도 뭐라도 해봐야겠다.
그때부터 막 가수 준비하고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강심장에서 그 얘기를 한 두준님을 보고 제가 딱 그때 제 뒤통수 딱 맞은 것처럼 나도 정말 해봐야겠다.
응. 오.
진짜 좋은 동기부여를 받았어요.
진짜 진짜인 거예요?
찐이에요, 저.
찐이에요, 찐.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쭉 팬이에요. 예. 아, 너무 부끄럽다.
<laughs>
아, 눈빛에서 진심이 이게 느껴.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뵈야지 뵈야지 했는데 여기서 뵈네요.
그런 인연이 또.
이야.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 편하게 저희가 먹으면서 얘기
네네네. 잘 먹겠습니다.
네네네.
나눠볼게요.
아무거나 뭐 먹으면 되나요?
네, 그냥
그럼요.
네.
편하게 드세요.
네. 단짠 좋아하시는 분들은 간장치킨 완전 추천해요.
음.
근데 후라이드를 여기에 찍어 먹는 게 맛이니까 간장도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맞아.
가슴살 부위 먹었는데 되게 부드럽네요.
아, 맞아. 나도 가슴살 먹는데 되게 촉촉한 것 같아.
당치땡이 되게 특별한 방법으로 조리를 해서 육즙을 뭔가 이렇게 딱 가둔대요.
음.
나도 라라를 내 품 안에 가두고 싶어. 두준이 비켜봐. <laughs>
아, 너무 웃겨.
두준님 혹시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최애 음식?
저 치킨 제일 좋아해요.
오!
아.
이틀 전에 광고를 찍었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1순위에 잠깐 내려오는 게 아닌가 속으로 그런 생각했었는데 오늘 다시 먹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laughs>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에 트러플 salty powder가 같이 오네. 이거 한번 뿌려주세요, 민수님.
그걸 왜 이제 말해? 우와.
진짜 진짜 트러플.
오!
우와.
엄청 진하네.
찐인데?
색깔도 약간
오, 와!
트러플 향이 좋네요.
좋아, 진짜.
우와.
맛있네요. 아, 제가 맛있다면 이게 사실 좀 공정성에 어긋날 수도 있는데 진짜 맛있네요.
지금 맛있어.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니야, 진짜 맛있어. <laughs>
트러플 소금은 이거 추가하면 되는 거죠?
아, 크리스피를 시키면 그냥 주시는데 로제 퐁듀에 나눌 수도 있어서 추가하시면 된대요. 예.
아, 너무 좋다.
근데 양이 안 줄어.
생각보다 나는 되게 모자랄 줄 알았는데 되게 많네요, 양이.
이 당치땡 닭이 11호 닭을 써서 엄청 큰 사이즈 닭을 쓰는 거래요. 그래서 양이 엄청 많다 그러더라고요.
아, 와.
전문가시네요.
네, 조사를 엄청 했습니다.
우리의 동년배 얘기가 계속 나와서 그런데 우리 동년배 때는 여자분들 중에 두준님 사진 배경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없잖아요. 네, 우리 최대 훈남.
하셨었어요?
아, 그럼요.
아, 처음 알았네.
<laughs> 제가 체대 다닐 때 진짜 좋아했어요.
진심? 맞아.
예.
저는 후라이드 계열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양념보다?
후라이드 시키면은 요새는 또 양념 같은 거 또 로제 퐁듀처럼 좀 많이 오니까 두 가지를 느낄 수 있는데 양념만 시키면 양념만 먹어야 되니까 그런 점들이 좀 아쉬운 거?
맞아요. 야. 그럼 저도 오늘부터 크리스피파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양념파지만.
그 무슨 의미인가? <laughs> 나는 그 강심장에서 두준님 축구하다가 김남일 형님 거짓말인 것 같아.
김남일 형님. 네. 이거 어떻게 기억하시지?
그쵸, 아니, 진짜 좋아한다니까요.
아니 윤두준 레전드 이런 거 다 챙겨봐.
오늘 저희 1대1 팬미팅 아니야, 오늘?
아니 6대 뭐.
지금 계속 떠드느라 못 먹어서 마지막으로 한 입씩 먹고, 네,
네.
아 그래? 벌써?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안 돼!
자, 그러면
두준두준 벌써 보내줘야 돼?
두준님은 마지막으로 크리스피 고르셨고, 핫소스 맛을,
네. 핫소스 맛.
네.
예.
아 저 이거 못 먹어봤어요. 허니버터.
그치, 그치.
맛있어요.
네.
네. 주먹이신 분들은 이걸 부어 드시려나? 두준님 찍먹인가 보다.
저 찍먹이요.
민초 반민초 하나 둘 셋.
전 민초? 그러니까
아, 근데 비슷한 게 많네 우리 두준님이랑 저랑.
아니, 너무 맛있게 먹으면서 이렇게 토크도 해봤는데,
아, 너무 아쉬운 게 지금 먹방만 아니고 두준님 모셨으면은 더 많은 얘기 했을 건데.
그니까 사실 오늘 민뚜와 저의 이 두준님에 대한 애정은 한 반의 반도 못 보여드렸다.
아, 그래요?
너무 아쉽다.
예.
언젠간 초대해 주시면 제가 영광이죠, 진짜.
어머. 네.
재밌는 거 혹시 있으면?
네, 재밌는 거 저희가 기획을 해서 두준님이랑 또 하는 날을 고대하면서 보내드리기 전에 그래도 마지막으로 엔조이 있게 한 말씀?
네, 얼떨결에 이렇게 또 출연하게 돼가지고 사실 어떤 의미로 좀 민폐가 아닐까라는 걱정을 좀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아유, 무슨 소리야. 먹방 요정이 나와줬는데.
네,
맞아.
오래오래 이렇게 행복하게 좀 채널 운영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와.
감사합니다.
아유.
이번을 계기로 그냥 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두준님한테 이제 한 발자국 걸어갔다는 것만으로도 <laughs> 너무 행복하고, 원래 네, 좀 더.
로맨티스트야. 오늘 진짜 어떻게 보면은 닭도 크고 양도 많고 거기에 두준님까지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한
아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먹방이었습니다. 예.
너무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너무 진짜
네,
두준님.
영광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또 보고 싶은 메뉴 있으면 댓글에 마구마구마구 적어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비교하지 말고!
즐기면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
아이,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두준두준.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유,
두준두준. 아, 너무 너무.
아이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